우리 삶이 나날이 가면 갈수록 척박합니다. 어렵고 힘듭니다. 참으로 무엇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분간하기 힘든 그러한 말세 지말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아는데 그 상식이 무너졌습니다. 법의 가치도 무너졌습니다. 이 세상에 공평과 정의는 여러분 없습니다. 지쳐가고 있습니다. 패색이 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 가운데 일부 극악무도한 기득권 세력에게 우리가 두 손 들고 항복해야 되냐? 패배를 그냥 순순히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냐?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이럴 때 사용하라고 분발이라는 가치를 주셨습니다. 분발. 너희가 지금 밀리고 있는 것은 다소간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다소간 뭔가 연약하기 때문에, 다소간 뭔가 모자라기 때문이다. 분발을 하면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열정을 갖고 한번 다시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하면 얼마든지 상황을, 이 불리한 상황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역전시킬 수 있음을 믿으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분발의 가치를 주신 거예요. 분발의 가치. 분발은 바로 연약한 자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분발은 패색이 짙은 패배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분발의 가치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왜 너희에게 분발이 필요한지를 친히 몸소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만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 사역을 훼방하는, 방해하는 산 원수마귀와 그 세력을 응징하기 위해서 징치하시고 멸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친히 용사가 되셨다는 겁니다. 그분이 친히 전사같이 분발하여 크게 외치며 전장에 나아가서 그들을 멸하셨다는 겁니다. 그들을 진멸하기로 작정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분발하시는 주의 능력의 하나님, 그 권능과 위엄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그 하나님을 섬이든 광야든 어디서든 모든 사람들이 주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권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다른 일에는 관심이 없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정사에 관여하지 아니하십니다. 전혀, 전혀 관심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세상 돌아가는 세태 보면 악인들이 흥하죠? 득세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거기에 관심을 두시고 그것을 개선시키기로 작정하신다면 이렇게 우리네 오늘날 살아가는 현실이 이 세상에 이렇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오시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육적으로 로마의 그 속국에서 해방시켜 주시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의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친히 자기 목숨 버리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시고 인류를 죄악 가운데 구원하신 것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사람들, 우리는 세상 정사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유혹을 하죠. 유혹을 뿌리쳐야 됩니다. 세상은 악한 잔에 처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거짓의 아비 마귀에게 속아서 그렇게 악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 악한 잔에 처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악인들이 자기를 악인이라고 합니까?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 보고 당신 죄인이야 그러면 순순히 그 죄인이 시인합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그들은 죄인 아닙니다. 그들 스스로가 생각하기는 죄인이 아닙니다. 그들 나름대로 의인입니다. 의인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무서운 병 중에 하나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자기의 죄를 발견하지 않는 그 병, 그 병이 가장 큰 병이에요. 가장 큰 중병이에요. 우리 육체의 목숨을, 수명을 단축시키고 우리의 목숨, 우리의 삶을 불편하게 하고 괴로움을 주는, 힘들게 하는 그 육체 눈에 보이는 병은 그 무서운 병이 아니에요. 제일 무서운 병이 무엇이냐? 자기 영혼이 병들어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그 죄의 병에 깊이 깊이 빠져가지고 그렇게 죽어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가장 중한 병에 걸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에게 복음의 말씀이 필요한 것이죠. 죄를 깨닫게 하는 회개 말씀, 회개 말씀, 구원의 말씀이 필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용사같이 주님은 나가시어서 또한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면서 대적을 치시는, 이 대적은 다른 대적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복음을 훼방하는 대적을 말합니다. 주님께서 오직하면 용사되어 전사가 되어 분발하시기까지 하시면서 그들을 이렇게 진멸하셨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로 부름을 받은 자라면 우리도 마땅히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그렇게 복음을 훼방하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훼방하는 그 대적들, 그들은 결단코 용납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들은 결단코 용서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것이 무엇이라고요? 성령의 검이라는 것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반드시 평화가 아닌 전쟁이 있을 것이다. 예수께서 예언하신 말씀 그대로가 이루어집니다. 진리의 복음을 받은 그 사람들의 가정에 가장 먼저 그 전쟁, 영적 전쟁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 전쟁에 임하는 자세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구나. 복음을 훼방하고 나를 구원하고 내 가정을 구원하는 그 일에 훼방하는 세력, 훼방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긍휼 없는 가혹한 형벌로 다스리는구나. 나 또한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 되겠구나 다짐하고 작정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영적 전쟁에 있어서 분발하여 하나님의 구속사역 구원 이 사역을 훼방하는 세력과는 반드시 전사가 되라, 용사가 되라, 분발하여 너희는 크게 외쳐 싸워라, 그 대적들을 크게 크게 진멸하라. 이렇게 분명히 선민들에게 보여주셨고 가르쳐 주셨는데 선민들은 주님의 뜻을 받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의 말씀을 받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죄악에 깊이 빠져서 하나님의 징치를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것이 뭐예요? 오히려 대적들에게 종살이하는 그 가혹한 형벌 가운데 놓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가운데서는 진실로 진실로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어떤 자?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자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죄악에 떠밀려 가는 그러한 부정한 자들, 존재들이 되어서 그들은 하나님과 멀어져만 갔습니다.
그들은 핑계 삼아 우리가 오랜 포로 생활에 지쳐서 그렇습니다 라는 그런 핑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여전히 불신앙 불순종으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무기력, 무감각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없었다는 겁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없었다. 또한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도 없었습니다. 무엇 때문인가? 무엇 때문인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얼굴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은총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실 은총을 숨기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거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긍휼 없는 심판으로 그들을 가혹히 징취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었다는 겁니다. 스스로가 자초한 것이죠. 스스로가 죄악을 멀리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죄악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멀리한 대가는 이렇게 가혹한 것이었습니다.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소멸받기에 이르렀습니다. 과연 그들에게 구원이 있을까? 구원이 없다고 이사야 선지자는 단언코 단정합니다. 그렇습니다. 죄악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벌려놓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게 멀게 멀리 멀리 떨어뜨리는 것이 바로 죄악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다는 것, 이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이 이름을 부른다는 것, 부른다는 용어는 예배 용어입니다. 부르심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은 예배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 백성을, 자기 자녀를 만나 주시겠다고 예배를 허락하셨습니다. 예배에 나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무기력해지고 무감각에 빠지게 되면 이 예배를 멀리하게 됩니다. 예배의 소중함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을 만나야만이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만이 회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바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부르는 자가 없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 죄악 때문에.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드는 자, 붙잡는 자도 없다. 이건 뭐예요? 완전히 나락에 빠져든 겁니다. 완전히 죄악의 수렁에 빠진 겁니다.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하나님의 징치를 받는 가운데도 그들은 뭐예요? 그들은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행했다는 겁니다. 자기 마음의 원대로, 육신의 마음의 원대로, 죄인된 그 속성 근성 그대로로 계속해서 뭐예요? 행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는 결국 이와 같은 구원 없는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신앙의 현주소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어느 상태에 놓여 있습니까? 우리는 모자랍니다. 턱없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이 분발이라는 가치를 붙들고서 다시 한번 일어서야 할 이때입니다. 분발하여, 스스로가 분발하여 주를 붙들어야 됩니다. 내 마음 힘을 다해서 열정을 갖고서 주를 붙들어야 됩니다. 주께서 등을 돌리고 돌아가는 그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서라도 주를 붙들어야 됩니다. 그럴 때 분발하여 주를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주의 이름에 구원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에 영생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에 축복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끝까지 부르면서 주님 가지 마옵소서, 주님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주님 내게 돌아오소서, 내가 주님께 겸손히 회개하기 원합니다. 주님 다시금 내가 예배 회복하면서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의 얼굴을 숨기지 마옵소서, 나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먼저 분발하는 신앙으로 회개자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분발하는 신앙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죄악과 시험과 유혹이 도사리고 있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필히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분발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추워도 악에게 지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주요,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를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 행보를 올가매는 그 중한 죄짐을 우리가 벗어버리고 죄악 벗은 영혼들 되어서 우리 앞에 놓인 믿음의 경주를 우리는 시작해야 됩니다. 절대로 절대로 이 경주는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기 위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경주입니다. 이 믿음의 경주는 하나님의 법대로 순종만 하고 나아가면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와 영생의 면류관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견고하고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힘써야 될 일은 바로 헛되지 아니한 주의 일입니다. 모든 일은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모든 일, 세상 만사는 다 헛되도다. 모든 부귀 영화 권세를 누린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사람 가운데 이 솔로몬과 같은 축복을 받은 사람이 없었다라고, 전무후무하다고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직 오직 주 안에서 헛되지 아니한 주의 일에 더욱더 힘쓰는 자 되어서 견고하며 흔들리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세상 유혹과 시험에 맞서 분발하는 신앙을 가지고 분발하여 주를 붙들어 세우고 분발하여 주를 붙잡고 주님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반드시 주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을 이루고 영생을 받는 승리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